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박상현 기자님께서 가져온 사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입대의 감사 허위 학력 이의신청 기간 지났어도 당선 무효 가능하다. 감사 선출과 관련해서 학력을 허위로 기재한 것이 확인된다면 당선 무효 가능하다. 그게 이의신청 기간이 지났어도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가능하겠죠. 이의신청 기간 동안에 밝혀지지 않았는데 이의신청 이후에 밝혀졌다면 가능하겠죠. 입대의 감사직 후보로 등록했다. 최초로 제출한 후보 등록 신청서의 최종 학력을 비우고 있다가 갑자기 4년제 인문학교 졸업 이렇게 됐다. 근데 소명을 했으나 요청한 기간 내에 제출하지 않았다. 아닌 것으로 보이죠. 당선 무효 결정을 했다. 이러한 결정이 부당하다면 당선 무효 효력정지 가처분 무효 확인 소송을 제출했다. 5일 이내에 이의 신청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의 신청이 선고일로부터 5일 이내 지난 뒤에 제출돼 각하되어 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경력 허위로 기재했을 경우 당선 후라도 무효로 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재판부는 후보자 등록 신청서 인적사항 같은 경우에는 선거권자 중요한 판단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하고, 특히 감사 역할과 성격에 비추어 보더라도 학력 허위로 표시하는 경우는 비난 가능성이 크다라고 해서 인정될 수 있다. 재판 증거로 제출해서, 그러니까 이분의 사실 4년제 인문학 학교 졸업이 안 한 것으로 보이죠. 재판 과정에서도 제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허위 학력 기재 여부가 문제된 것은 한 몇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그때 연예인에 대해서 허위 학력 기재 여부로 이제 많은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고 그 불똥이 입주자대표회의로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허위 학력에 대해서 법원은 대부분 이 학력으로 인해서, 경력으로 인해서 입대의 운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인가, 플러스 이 사건과 같이 학력 여부를 통해서 선거권자의 어떤 판단이 달라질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것을 기준으로 그 판단이 달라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당선 무효까지는 하지 않고 판단이 달라질 수 있다. 특히 이 사건에서 왜 그러냐면 4년제 인문학 졸업이라고 표현을 했더라 하더라도 그 이후에 이것을 뒷받침할, 그러니까 이게 허위가 아니다, 아니면 단순 과장이다 라는 자료 자체도 전혀 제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여하튼 법원의 판단은 소송이 어떻게 진행되느냐, 당선 무효로 진행되느냐, 아니면 어떤 사람이 허위 학력을 확인해서 직무정지 가처분이 들어가느냐, 이것도 다 다릅니다. 저한테 이제 상담 오시면 그런 이야기까지 다 설명을 해드리는데, 그거 이외에 허위 학력 기재 여부는 이 학력으로 과연 운영에 영향을 미치는가, 또 선거권자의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가, 그거 여부로 허위 학력에 대한 당선 무효에 대해서 법원의 판단이 될 것입니다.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